바둑공방입니다. 카타고와 같이 보는 알파고포석 초반 칠십 수 두 번째 영상입니다. 자, 제이 국인데요. 첫 번째 판도 이거 같이 알파고 리 이세돌과 했던 바둑 버전, 알파고 제로와 마지막 버전이었죠. 요거의 바둑입니다. 자, 흑이 알파고 리고요. 제가 덤 세팅은 여섯 집 반으로 다시 승률 분석을 했습니다. 둘 때는 일곱 집 반이었지만 어차피 현재 여섯 집 반에 맞춰서 한번 승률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고 이제 여기까지 벌린 건 일 구이랑 똑같네요. 자, 카타고는 계속 높은 걸침을 요구를 하는데 낮게 걸쳤고요. 그래서 카타고가 알파고의 승률을 이 퍼센트를 깠습니다. 그런데 누가 맞는지는 모르겠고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역공을 했네요. 알파고 리가 이거 또 이것도 이, 삼 퍼센트 깎고. 자, 여기서 어디를 둬야 될까요? 알파고의 선택은 여기입니다. 그리고 카타고의 추천수도 이곳입니다. 똑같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카타고는 여기 날일자를 받는 걸 정수 취급했는데요. 알파고 리는 여기를 밀었습니다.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승률 차이는 한 칸 띄어야 되겠죠. 자, 여기서는 이쪽을 차단하는 것이 카타고의 추천입니다. 차단하고 이렇게 두고 뻗고요. 잇고 들어가고 막고 꼬부리면 그때 이제 밑으로 받고 이렇게 해서 밀어둔 후에 이런 모양은 여기를 붙여가는 게 추천수로 뜨네요. 자, 이렇게 두라는 건데요. 자, 알파고리는 어떻게 뒀을까요? 여기를 끼워서 승률을 삼 퍼센트를 까먹었습니다. 자, 알파고 리보다는 카타고가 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덮어씌우는 거 추천수였고요. 어, 알파고 제로와는 카타고가 그 추천수가 일치할 때가 많습니다. 저기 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두니까, 자, 여기서 뭐 큰 차이가 없는 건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를 뒀고, 자, 이렇게 두니까 여기 역시 추천수들 일치를 했고, 여기도 추천수입니다. 여기도 추천수고요. 카타고의 추천수와 똑같이 일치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를 가야 되느냐인데, 카타고는 이거 살아두라고 합니다. 귀가 크니까. 그런데 실전에 카타고는 여기를, 아, 카타고란다. 헷갈리네요. 알파고 리는 여기를 갔습니다. 그랬더니 승률이 오 점 칠 퍼센트가 깎이면서 흑이 여기서 은근히 몇 군데 깎인 데가 있었죠. 이 헛공간에서도 그렇고. 지금 승률은 현재 흑의 승률이 삼십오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카타고의 추천수와 똑같이 일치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추천수 중에 하나였고 뭐 큰 승률 차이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 음, 카타고의 생각은 여기를 한번 들어가서 빠지게 한 후에 이쪽을 붙이고 넣을 때 이렇게 빠져서 귀에 들어오면 이렇게 살려주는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두는 게 카타고의 추천인데요. 여기 덮어씌우면 이렇게 나가고 이때 그냥 귀를 지킨다. 자, 이 그림이 카타고의 생각입니다. 활용을 해놓고 이쪽 처리를 한다 그 뜻인데요. 자, 근데 알파고는 이렇게 두지는 않고요. 알파고는 그냥 받았습니다. 승률은 한 이 퍼센트 정도 깎았네요. 자, 근데 알파고 잘 두는지 카타고 잘 두는지 모르기 때문에 좀 애매하긴 합니다. 자, 이렇게 둔 상황에서 추천수는 이곳입니다만은, 아이고 아이고 여기인데요. 자, 알파고리는 여기를 걸쳐갑니다. 일 점 육 퍼센트 깎였네요. 삼삼은 추천수였습니다. 알파고 마스터까지만 해도 삼삼을 별로 안 두다가 알파고 제로부터는 이제 삼삼을 굉장히 많이 들어갔죠. 자, 여기 들어가고 들어가고 알파고리는 여기 한 칸 뛰는 수를 모릅니다. 이거 인간 바둑에서 별로 없었기 때문에 알파고리가 아무래도 인간 기보를 바탕으로 만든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뒀던 이 수를 많이 둡니다. 여기서 승률이 어, 대략적으로 한 보통 사, 오 퍼센트 깎이는데요. 이번에도 사 퍼센트 깎였네요. 사 점 사 퍼센트 깎였고, 자, 이런 상황에서는 보통 이 단 젖히는 수가 추천으로 뜨는데요. 지금은 배석상 이쪽에 흙이 좋아서 그런지 아, 알파고리가 뻗었는데 요거는 승률 변화가 거의 없었고요. 밀고 나가고 역시 밀고 나가고 알파고 제로의 어, 저기 두는 수와 카타고 추천수는 거의 대부분 일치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추천수는 아, 조금 어긋났네요. 카타고에 추천하는 그림은 여기를 붙이는 수인데요. 붙이면 요 교환하고 넘어가고 이 교환을 해놓은 후에 그리고 낮게 협공을 가는 게 이제 카타고의 추천수였는데요. 자, 이것도 뭐 시간 놓고 되면 달릴 수도 있습니다. 실전에 알파고가 택한 건 여기 두 칸 높은 협공인데 일단 이 퍼센트를 또 깠습니다. 그래서 카타고 기준으로 승률이 육십육 점 칠 퍼센트고요, 백이. 자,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이 자리가 카타고는 추천을 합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받으면 그때 뛰어나오고 여기 뛰어나오면 이렇게 붙여가는 게 이제 카타고의 추천인데요. 자, 근데 알파, 이 알파고 리는 여기를 날일자로 덮어 씌웠는데요. 이것도 한 삼 퍼센트 깎이면서 이제 바둑은 칠 대 삼이 됐습니다. 백의 승률이 칠십 퍼센트가 나오네요.
자, 여기서 카타고의 추천수와 알파고 제로의 착점은 일치합니다. 여기고요. 자, 거기를 두니까 어, 카타고는 흑이 이제 이런 데 하나 오는 게 추천인데요. 이런 데 오고 들여다보고 읽고 한 칸을 뛸 때 이렇게 오히려 붙여서 이 한 점을 버리면서 이렇게 정리하는 게 이제 카타고의 추천입니다. 자, 그런데 실전에 알파고 리는 어딜 갔을까요? 그냥 양걸침을 했네요. 뭐 무난한 수기 때문에 승률이 뭐 많이 깎이지는 않습니다. 일 퍼센트 정도 깎였고요. 자, 여기서 붙이는 수, 이쪽과 이쪽이 거의 동등한데요. 카타고는 이쪽을 조금 한 영 점 몇 프로 높게 봤는데 이건 뭐 큰 차이 없다 봐야 되겠죠. 자, 일단 젖히고 뻗는 것까지는 맞고요. 자, 여기서 알파고리가 붙이는 수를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기어 들어가 갖고 승률이 한 이 퍼센트 깎였고 맞겠죠. 자, 막는 순간 이제 백의 승률이 칠십삼 퍼센트쯤 됐고요. 자, 여기서 이제 카타고의 추천은 여기 날일자입니다. 여기 날일자로 가고, 그러면 백이 여기를 협공을 가면 이때 이런 식으로 비껴봤고요. 자, 이것은 이렇게 해서 자르긴 하는데요. 이 순서로 이렇게 잘라 놓고 하나 밀어 놓고 있는 게 추천이네요. 이렇게 되고 한 칸을 뛰는 데까지가 이제 추천도에 뜹니다. 자, 근데 이거 뭐 수습 어떻게 하라는 건지는 참 애매하긴 합니다. 귀도 살아야 되고. 자, 그런데 실전에서 알파고 누구 차례죠? 알파고, 아, 리, 리 차례죠. 알파고 리가 여기를 들여다봤는데요. 이거 굉장히 평가가 나빠집니다. 여기서 팔 퍼센트 까먹으면서 이제 바둑이 백의 승률이 팔십 퍼센트가 됐고요. 뭐 기분 좋게 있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이쪽 구자가 추천인데 이선 구자, 이수를 상당히 많이 둡니다. 알파고리가. 그렇지만 또 한 이 퍼센트 깎였고 이제 백의 승률 팔십이 점 팔까지 올라갔고요. 여기 들여다보는 거 추천수와 일치 여기 있고요. 자, 이, 여기서 카타고가 제시하는 건 여기 하나 받아두는 수입니다. 받아두고 흑도 받으면 어, 어딜 갔나요? 여기 이렇게 두 칸을 뛰어나오는 것이 이제 카타고의 추천이네요. 두 칸이 아니네요. 덮어 씌우는 수네요. 그러면 여기 한 칸 띄고 그때 이제 또 이렇게 날일자라고 하는 게 이 모양이 카타고가 백한테 추천한 그림인데요. 자, 알파고는 여기서 어떻게 뒀느냐? 여기를 건너붙입니다. 자, 건너붙이는 순간 알파고가, 카타고가 알파고 제로의 바둑을 사 퍼센트를 깎았네요. 그래서 칠십팔 퍼센트고요. 끊고 이 다음은 뭐 필연이죠. 단수 치고 치고 타고 빠지는 까지는 뭐 필연입니다. 이제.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어디를 둬야 되느냐인데요. 뭐 여러 군데가 추천이 떴는데 카타고가 선택, 여기 알파고 리가 선택한 거는 여기를 지키는 수인데 뭐 승률 변화는 거의 없습니다. 뭐 영 점 일 퍼센트 올려줬네요. 오히려. 아니죠.
어, 영 점 구 퍼센트 깎았네요. 그냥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카타, 알파고가, 카타고의 추천이 여기였는데, 알파고는 여기를 뒀거든요. 근데 추천수 거의 비슷했고요. 이거 승률 조금 더 올라가네요, 오히려. 현재 백의 승률 칠십팔 퍼센트. 자, 여기서 카타고가 제시하는 그림은 이거 선수 교환하고 여기 한 칸 뛰는 수입니다. 붙이면 젖히고요. 그리고 뻗으면 이렇게 지키는 이런 흐름이 이제 카타고의 추천이고요. 그리고 여긴 또 이렇게 붙여서 저, 선, 저기 정리를 하네요. 이렇게 놓고 어쨌든 손을 또 빼네요. 서로 손을 빼고 그리고 다시 백이 이 단 젖히는 뭐 이런 그림이 나오는데, 자, 어쨌든 포인트만 본다면 여기 하변 뛰는 게 포인트란 얘기죠. 여기 가고 하변 뛰는 게 포인트인데요. 실전에 카타고는 여기를 갖다 붙였습니다. 카타고가 아니고 알파고리는. 자, 사 퍼, 삼 점 칠 퍼센트 깎이면서 이제 승률은 백의 승률이 팔십이까지 올라갔고요. 자, 여기서 카타고의 추천은 여기 쌍립을 급수로 봅니다. 이 쌍립을 급수로 보고, 흑은 아까처럼 이렇게 해서 여기를 뛰는 수를 좋은 수로 보고요. 이래 놓고 이제 여기 약쌍눈목, 양눈목자라고 하는 것이 추천인데요. 이제 흑도 받는 그림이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를 이제 귀를 접수해 두는 것이 이제 카타고와 백한테 바라는 건데, 자, 알파고 제로는 그렇게 두질 않고 여기를 바로 갔습니다. 이 바로 간 수에 대해서 카타고는 알파고 제로의 수를 삼 점 팔 퍼센트 깎네요. 그래서 칠십팔 점 이가 됐고요. 자, 여전히, 여전히 어딥니까? 카타고가 제시하는 수는 여기입니다. 여기 구자가고 받으면 여기 한 칸 뛰는 수. 백도 여기를 안 받고 이게 중요하다고 보는 거죠. 여기를 두면은 관통하고 지킬 때 여기를 하나 지켜놓고, 여기 뒷맛이 나빠서 이렇게 받으면 여기 한 칸 뛰고, 그리고 찌르고 막을 때 역시 이제 이걸 귀를 접수하는 이런 그림이 이제 카타고가 제시한 그림입니다. 자, 그런데 실전에 흑은 어딜 뒀느냐 하면 여기 이렇게 차단을 갔는데요. 평가는 어땠을까요? 한 이 점 오 퍼센트 깎였네요. 어쨌든 간에 한 사십팔 대 이 정도 됐고요. 바둑은 당연히 두어야 되고, 여기서 여기를 두고 이을 때 이 한 점을 잡아뒀습니다. 단수 하나 쳐두고요. 딸 때 이렇게 나가면서 일단 여기까지 대충 포석이 일단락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이돌이 막 움직이면서 이제 전투가 벌어지는데요. 자, 여기까지가 칠십 수네요. 딱. 오늘은 요 바둑은 칠십 수에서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흑의 승률, 백의 승률은 칠십구 점 이 퍼센트. 집으로는 백이 한 세 집 반 정도 유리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인공지능끼리 둔 거기 때문에 아주 크게 벗어나는 수들은 없지만 아무래도 알파고 제로가 조금 세기 때문에 뭐 조금 세다 하기는 표현이 좀 이상하긴 하죠. 한 번도 진 적이 없으니까. 자, 그, 이 둘의 차이는 보통 뭐 두 점 정도, 두 점 이상 난다고 하는 사람도 있었는데요. 어쨌든 포석은 백이 좀 앞선 상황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요거는 여기까지 하고요. 요거 될 수 있으면 자주 매일 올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파고를 간만에 만나니까 반갑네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